안녕하세요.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입니다. 저희 에스앤피에서 오늘 소개할 의족은 ottobock의 삼 알 팔오 다이니온 대퇴 의족입니다. 삼 알 팔오와 함께 세팅된 ottobock의 의족 발은 탈레오입니다. 가장 먼저 삼 알 팔오 다이니온 의족부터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알 팔오 다이니온은 안정성과 편안함이 아주 뛰어난 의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다이니온 자체는 전자제어식 무릎과 기계식 무릎의 장점만을 조합시켜서 출시된 최고의 기계식 무릎 관절 중 하나입니다. 다이니온 착용자분들께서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디폴트 스탠스 기능을 제공해 주고요. 이 기능을 통해서 이제 전자제어식 무릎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이제 보행에 대한 안정성을 똑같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궁금하실 부분이 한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디폴트 스탠스라는 게 어떤 것인지 저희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의족을 착용하고 서 있는 동안 무릎이 굽혀지지 않게 지지를 해주고 보행하는 동안 저항을 제공해서 안전하게 걸음을 유지시켜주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이니온과 함께 세팅될 이제 탈레오 의족 발은 박스를 개봉해보면은 탈레오 카본 발과 함께 이제 삭스 그리고 범퍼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퇴의족에 사용되는 제품들이고요. 모든 구성품들과 소켓까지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기본 아이씨에스 소켓 타입과 오서의 시린 엑스 파이브 실리콘 라이너로 세팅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다리 절단 수술 후 첫 의족으로 착용할 예정이시기 때문에 체크 소켓을 먼저 제작해드린 후 환부 변형에 맞게 정확히 테스트한 이후에 본의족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엑스 파이브는 디 다섯 개 부분에서 강력한 압축력을 자랑하는 오서의 대표적인 실리콘 라이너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실리콘 라이너, 소켓, 무릎, 발까지 모든 제품들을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착용자분께 착용하기 이전에 세팅할 때는 기본적인 세팅만 하게 되고요. 사용자분의 이제 착용을 한 이후에 이제 보행 패턴에 맞게 무릎의 저항값과 그리고 발목 각도 그리고 소켓 정렬 등을 모두 체크해서 보행에 들어가게 됩니다. 삼 알 팔오는 이제 자전거 모드 그리고 잠금 모드, 완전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다양한 환경에서 상황에 맞게 착용이 가능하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수동 잠금 모드는 이제 물속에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게 되고요. 또 오랜 시간 동안 서 있을 때 편안함을 제공해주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전거 모드는 무릎 저항을 아예 없애버려서 자전거 페달을 밟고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방수 기능은 이제 완전 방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물놀이를 하거나 샤워를 하실 때 의족을 착용한 상태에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퇴의족 세팅이 최종 완성되었고요. 이 의족을 이제 몇 주간 착용하면서 환부가 안정된 후 본소켓 제작에 들어가고요. 또 이제 한 가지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무릎 회전 장식입니다. 회전 장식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좌식 생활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신발을 신을 때 아주 유용한 옵션이 될 수가 있는데요. 보통 슬관절 이 단 환부나 긴 대퇴 환부에는 회전 장식 사용이 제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에스앤피에서 준비한 다이니온 세팅 모습은 모두 끝났고요. 다이니온 같은 경우는 저희 에스앤피를 통해서 체험 의족을 착용 후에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저희 에스앤피에서 준비한 다이니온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